이가을. 다음은 충북의 김학윤. 자, 그리고 양양 비엠엑스 김윤호, 춘천의 장민준. 자, 그리고 충북 비엠엑스 김민성. 역시 충북의 김도윤. 역시 충북, 충북팀에서 네 명의 선수가 출전하고 있는데요. 자, 충북의 황재민, 그리고 고양 비엠엑스 이주원. 네, 중학교 일 학년 결승 경기. 자, 여덟 명의 선수가 모두 스타트를 안전하게 마쳤고요. 자, 이 번 라인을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코너 통과하기 직전 칠백구십이 번, 그리고 칠백 번, 칠백팔십사 번, 칠백구십이 번 이가을 선수, 그리고 김윤호 선수, 그리고 장민준 선수입니다. 자, 이가을 칠백구십이 번 이가을. 이야, 그리고 칠백팔십사 번 장민준 선수.